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로운 한 주를 또 저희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번 여름은 무난히 더웠고 추석 연휴 때도 에어컨을 틀고 자야 될 만큼 폭염이 계속되었는데 이번 주부터는 이제 날씨가 많이 어, 잡혔습니다. 어, 이번 가을에도 하나님 기뻐하는 풍성한 열매와 또 부어주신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가 본문인데요. 십팔 절 한 구절만 읽을게요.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느니라. 예, 오늘 느헤미야는요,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왕의 그 총독으로 파견을 받아서 예루살렘에 왔는데, 사실 느헤미야의 진짜 목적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이어서 이스라엘의 신앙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느헤미야의 목적이었죠. 어쨌든 느헤미야의 헌신을 통해서 이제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고, 오늘 이런 본문은 그 이스라엘 성벽 재건에 헌신하는 사람들의 명단이 이렇게 나옵니다. 쭉 참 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부의 요사밧이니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야 막 이렇게 그냥 이 명단이 계속 나오는데, 우리가 이런 명단을 읽으면서 사실 이 명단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까? 전혀 뭐 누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계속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 중에 십팔 절에 보면 레위 사람은 이백팔십사 명이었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백팔십사 명이 누군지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는데 성경은 그 숫자가 정확하게 이백팔십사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다 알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다가 좀 시험 당하는 것 중에 하나가, 참 나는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했는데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여겨질 때 또 시험이 들기 쉽고요. 오히려 별로 헌신하지 않는 사람이 막 대접받을 때, 아, 나는 이렇게 저 사람보다 열심히 헌신했는데 헌신하지 않는 사람이 오히려 인정받고 대접받을 때 서운한 마음이 들기는 하죠. 어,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구절이 참 읽을 때 재미없지만, 야, 여기에 기록된 사람들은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이 누구인지, 이들이 무엇을 수고했는지 하나님이 다 알고 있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어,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요, 어, 사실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에서 헌신하는 것이 결코 쉬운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좋은 환경과 뭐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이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사역하는 것이 쉽지만, 지금 예루살렘 성내는요, 아주 이렇게 아주 해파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주하기에 아주 불편한 요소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벽 밖에 다 사람들이 살고 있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살아가기가 굉장히 거주하기가 불편한 그런 요소, 또 불안전한 요소가 많았고 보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람들이, 제사장들은 이곳에 거주하고 또 성전 유지 보수에 레위인들이 힘을 쓰고 문지기가 가서 또 그 사역을 감당하고 다양한 역할을 해서 이분들의 이 헌신이 모아져서 바로 예루살렘 성벽도 재건되고 또 그들의 신앙이 또 제사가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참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참 잘 삽니다. 선진국입니다. 그러나 불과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지금 이번에 제가 우리 교단총회 저 정선에, 태백 정선에 다녀왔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탄광촌을 잠깐 가본 일이 있는데, 야, 그거 참 탄광촌에서 그 당시 일한 사람이 약 삼만 명이 넘더라고요. 근데 이제 굉장히 그 힘든 일이죠. 그 다음에 그 폐진증이라고 그럽니까? 폐가 다 무너져서 죽는 사람도 많았다고 그럽니다. 참 그 탄광촌에 그 몇 킬로 굴 속에 들어가서 목숨의 위험을 무릅쓰고 일했던 우리 믿음의, 아, 우리 대한민국의 그 선배들의 헌신이 있어서 오늘 대한민국이 일어선 것이죠. 그분들의 헌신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믿음의 선조들 때문에 이스라엘의 신앙이 다시 재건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면 느디빔 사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느디빔, 느디빔 사람이 이렇게 명단이 나와 있는데, 이 사람은 히위 족속의 자손, 이전에 그 기브온, 기브온 어, 사람이 조상입니다. 기브온 누굽니까? 꾀를 낸 거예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 꾀를 내어서 막 화친하자고 막 그렇게 사기를 쳐서 목숨은 어, 보존을 받았죠. 근데 이제 거짓말한 것 때문에 이제 그 예루살렘 성전 일에 아주 허들의 일을 이들에게 맡겼고, 그러니까 성전 노예처럼 이들이 그런 일을 감당하고 살았죠.
어, 그 이 사람들이 그런 일을 했던 사람들인데 지금은요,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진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이제 멸망했고 유다도 멸망했고 뭐 지금 이들이 이런 허드레 일을 맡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이런 일을 지금 맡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이렇게 굳은 일, 남들이 하기 싫은 일, 이 허드레 일을 이들이 맡았을까요? 이것이 바로 자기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소명이라고, 하나님이 자기들에게 맡겨진 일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뭐 허드레 일이든 누가 알아주지 않는 일이든 굳은 일이든 이 일을 기쁨으로 자원해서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귀하게 보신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이런 이스라엘 이름 없는 이스라엘의 헌신을 보면서 여러분은 우리의 어떤 헌신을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있고 기억하고 있고 또 이 모든 것들이 협력해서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서 하는 그 모든 일에 대해서 아, 이것이 하나님 앞에 귀한 일인구나 깨닫고 기쁨으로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부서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나엘교회 담임 목사님을 보내주시고 세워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가는 목사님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목회를 할 수 있도록 성령과 능력을 더해주시고 성령님과 늘 동행함으로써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협력하는 부교역자들의 가정도 축복하여 주시고 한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할 때에 아름다운 선을 이루게 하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하나엘교회 각 부서의 부서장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은혜로 각자의 은사로 주의 일을 할 때 모든 수고와 헌신을 보시고 주님이 주신 복을 내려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